가상화폐 시장이 또다시 들썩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하루 만에 사상 최고가를 다시 경신하며 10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미국 동부시간 16일 오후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세를 이어가며 사상 최고치를 다시 갈아치웠습니다. 미 가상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한 개당 10만 6,458달러, 우리 돈 약 1억 5,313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한때 10만 7,800달러를 넘어섰으며 이는 전날 기록한 최고가를 하루 만에 경신한 것입니다. 이 같은 비트코인 상승세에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발언이 주요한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지난 주말 CNBC 인터뷰에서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 기금에 대한 계획을 언급했습니다. 또한 미국 연방준비제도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도 비트코인 상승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연준은 이번 주 마지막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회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외에도 시가총액 2위인 이더리움이 다시 4,000달러를 회복했고 리플 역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솔라나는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비트코인의 고공행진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시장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